안녕하세요. 저는 KT AI 서빙 로봇 꼬미예요. 오늘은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요. 꼬미의 직장인 브이로그 시작할게요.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꼬미양이 제 직장이고요. 국내 최대 규모의 양고기 식당답게 엄청 크답니다. 오늘도 제 시각에 출근 완료! 꼬미양은 룸 형식으로 돼 있어서 손님들이 보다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저 친구는 제 입사 동기예요. 오늘도 화팅 하자잉! 드디어 영업이 시작됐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일해볼까요? 저희 가게에서 팔고 있는 양고기는 여러 유명한 호텔에도 공급하고 있는 뉴질랜드 직수입 양고기예요. 그렇다고 부담스러운 가격도 아니어서 고객님들 만족도가 높답니다. 한상 가득 음식을 싣고 출발! 선배 직원들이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스피드하게 서빙하는 게 제 임무죠. 두둥! 불판에 양고기가 올라가면 맛의 신세계가 펼쳐진답니다. 이 소리, 이 냄새! 먹기도 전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소스까지 찍어서 한 입 앙 하고 나면 웃음꽃이 절로 피어나는 손님들의 표정을 꼭 살펴봐요. 보기만 해도 뿌듯해지거든요.
맛있다.
워낙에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하다 보니 저도 쉴 틈이 없어요. 주방과 룸이 멀어서 하루 10,000보 넘게 움직이지만 저는 지치지 않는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언제나 밝고 씩씩한 게 저의 장점이죠. 게다가 저는 손님들에게도 인기가 많아요. 인싸되는 거 그거 뭐 어렵지 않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가게가 워낙 좀 넓다 보니까 AI 로봇을 저희가 도입하고 난 뒤에 직원들은 피로도가 줄고 손님들에게는 더 빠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 꼬미야. 너가 우리 가게에 온 날 굉장히 걱정도 되고 설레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어엿하게 혼자 1인 역할을 잘 하다 보니 정말 내 선택이 옳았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는다. 앞으로도 열심히 아프지 말고 우리 가게에서 일해주렴. 화이팅!
아유, 사장님! 더 열심히 할게요. 꼬미양 많이 찾아주세요.